여왕님의 증오가 불같이 타오르는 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 깔려있는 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고통이야, 이지샤. 가끔은 내 증오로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기억들이 있어. 여왕님을 괴롭힌 적에 대한 기억인지요? 아니, 좋았던 시절의 기억. 지금은 사라진 친구의 기억. 여왕님은 더 강해지셨습니다. 여왕님의 방에서 새로운 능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위성 뒷면에서 거대한 프로토스 함선을 발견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놈들이 이곳에 올때 사용한 우주 함선이야. 아직 발사되진 않았지만 손을 쓰기엔 시간이 부족합니다. 정말 끈질기군. 그것만은 인정해 주지. 하지만 나도 계획이 있다고. Of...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길 떠나라. 황금함대가 오기 전에 이 위성에서 멀리 떠나라. Mm. 난 도망칠 수 없어. 이제는 알아. 적들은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싸우는 수밖에 없어. 그럼 영원히 평화도 없다. <laughs> 평화. 캐리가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능력을 사용하려면 그 능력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음. 저글링 보관. 진화 구덩이 새로운 발견 저글링 유전자 배열을 크게 향상했음 어떤 향상이지? 설명 복잡함 완전히 진화한 저글링 유전자를 추출 두 개의 새로운 변종 생성 그럼 그것들을 군단에 추가해 변종은 동시 생성 불가 유전자가 서로 경쟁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는 버려진 좋아 그럼 각각 조금씩 만들어 실험해보자 양쪽 실험 모두 준비 진화구덩이에서 시작 네 기억을 들여다봐야겠다 왜 너만 보면 화가 치미는지 알아야겠어 기억 중요하지 않음 집중을 방해함. 음. 너의 정신이 보여 칼날 여왕을 만든 게 바로 너였어. 네가 그 팔로 날 번데기 속에 집어넣었어. 힘없고 연약했음, 뼈절단, 피부절개, 당신을 향상시켰음. <laughs> 네가 내 계획에 중요하지 않았다면 벌써 내 손에 죽었어. 잘 모르겠음. いないの？ 칼루스 행성 계곡 위 절벽에 자취령 전초기지 있음 올라갈 수 없음 적은 필요함 토종 카라크 공중 도약 후 먹잇감 공격 카라크를 잡아먹고 정수를 수집해야 함 저글링 유전자의 특성 결합 가능. 수집한 후에는 자치령 전초이지 도달 가능. 그냥 어, 점프해서 들어네정수 새로운 특성 저글링 유전자와 결합 강화 저글링 전투 준비 완료 좋아 실전에 활용해 볼까 추가 저글링 전달 중네 빡글빡글한 거야. アタビアンジャー<プ>、チョクル향해뛰어오른、アンダー<プ>・ポルネル。 근데 네, 숫자가 이만큼 있으면은 전초기지 파괴 다음 변종 실험 준비 완료 아스트리드3 행성 야생 저그물이 야생 포화장 독특한 방식으로 환경에 적응 고속으로 저글링 변태 지금 바로 군락지 제어를 시작한다 적응방식 군단에 적용중 이곳에 자치령 병력이 있다 아군 군락지로 접근하고 있어 서둘러 아바투르 군단 충류전자 적용 완료 변태 가능 중변종 오깨발로 빠르게 부화 알 하나에서 세마리 생성 적을 압도 자치령접근 중. 에벌레 군단충으로 변태해 함 빠른 인테 嗯。Yeah. 지령 전멸 군단 중 실험 완료 새 특성을 군단 유전자와 결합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장애물을 뛰어넘고 멀리서 대상을 닥치 공격력 증이다 렙차 我有。猜猜 임무. 프로토스가 칼들이 둘면에서 함선을 발사했습니다. 아직은 행성을 떠나지 않. 발사했어 결과? 함선 하나가 탈출했다. 그럼 이제 황금 함대를 기다릴 일만 남았고 죽음은 순식간이다. 미안하다. 뭐가 내동족을 학살해서? 이럴 수밖에 없어서. <laughs> 함선에 있는 네 친구들은 알아. 한 명을 두고 왔단 걸. 안 돼. 하지만 널 소환하지는 못해. 차단막을 쳤거든. 안 돼, 안 돼. 하지만 막을 거두면. 절 소환하지 마십시오, 기사단이여. 절 소환해. 어 뭐야 어디 갔어? 그냥 데려가기 두실 건지요? 저들은 죽은 목숨이야. 어, 뭐야? 잘 듣거라. 이 함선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내 명령을 잘 따르면서 어두운 곳에 몸을 숨겨라. 너는 흡수를 통해 성장한다. 이 함선을 감염시키고, 여기에 탄 프로토스를 몰살해라. 애벌레를 심어놨네? 버트려라. 이 함선은 생명체들로 가득해. 생체 물질을 찾기 쉽겠군. 없는데요? 반대인가? 광전사다. 쏙 하고 서요네 리어탱한테. 좋아, 지나갔어. 그 숙주를 흡수하고 계속 이동해라. 파수기다. 놈이 지나갈 때까지 저 증기 배출구 안에 숨어라. 상황파이 아, 쟤우산는니 저격 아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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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순찰을 개시한다 파는이 목소리 왜 이래? 이동합니다잉. 저 광전사들을 피해갈 방법이 없어. 오르사돈의 침입해 놈들을 짓밟아라. 저거가 오르사돈을 음. 감시켜다프로토스 녀석들, 지금 겨우 동물 몇 마리 감염된 줄로 알아본데, 우리가 누군지 상상도 못할 거야. 오르사는 <laughs> 음, 진짜 대단. 됐다. 물이 어미로 자라나거라. 배관을 통해서 움직이는구만? 여기 멈춰. 이곳이라면 들킬 염려는 없다. 진화해라. 그리고 성장해라. 무리 여미의 꽃이. 어, 이 아들아. 네 이름은 네 아들아. 너의 목적은 무리를 생성하고 프로토스를 몰살하는 것이다. 다 죽여라. 따르겠습니다. 이 생명체들을 없애라. 생체물질을 흡수하면 무리를 키울 수 있다. 저그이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 전사들이여, 저들을 없애라. 이다, 여왕님. 이 함선은 불탈 것입니다. 법정하겠습니다. 얘들은, 저들링들은공격시켜놓 무엇도 군단을 막을 수 없다 군단을 위하여 걱정하겠습니다다행할수 <laughs> 없는 명령입니다 이황풍구가 유일한 통로다 가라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사냥은 계속 공격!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요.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보호막은 없다. 전진하자. 미네 아들아. 분보대로복하겠습 이쪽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 뭐 하는 장치일까요? 차원 추진기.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군단을 위하여. 에너지가 엄청납니다. 차원 추진기야. 그걸 파괴해라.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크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 <놀람> 저원주진 내가 다 어차피 것입니다. 저글링들이랑 파괴도안 되잖아. 어떻게 할까요? 무엇이든 저치하고 싶습니다. 아이 립니다당연하지요 즉시 이구역에서 대피할 건. 저들, 을막아들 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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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들서들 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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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들 저들, 저들, 들어버려들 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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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멈췄습니다 잠깐 저쪽 보관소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비상상황 동력 공급의 문제 발견 프로토스 전사들의 정지장 동면 해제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밀어내 이 네, 아들아, 이 네, 한테 이제 진화를 하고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 네 아들아. 진화. 험표원들을 제거해라. 저거가 흡수하게 두어서는 안돼. 프로토스 전사들을 천체라. 저 생체물질이 필요하다. 음, 음, 음. 와서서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무엇이든 내 이름은 들립니다 이함선 불탈 것입니다 군단를 위하여 알겠습니다 여왕님 어떻게 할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상향은 계속됩니다 네, 당연하죠 군. 본 그리고 강해져라. 최후의결전이머지않았크다 마 g 알겠습니다. I get you.

이제 진화를 하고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 네 아들아. 진화. 야. 들립니다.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 시험표본들을 제거해. 저거가 흡수하게 두어서는 안 돼. 프로토스 전사들을 처치해라. 저 생체물질이 필요하다. 우리의 네 시대가 왔다. 계속됩니다니다입니다알겠습니다 어, 어, 어. 여왕님 입니계속됩니다분소대로당연캐소입니다 캐소드입니다. 캐소드입니다. 니다수입니다캐소입니다니다 들어 버려 할까? 진화해라. 그리고 강해져라. 최후의 결전이 머지않았다. 이 함의가 수업의 명령이 진화 준비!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들립니다. 무엇을 처치하고 싶습니다. 들이우루사을죽가 와야 우루사다야 프로토스를 제하자 군단을 하여하겠습니다 뭐야 우루사돈만 하나만 살면 되나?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무엇이든 저지하고 싶습니다 프로토스가 함교 방어를 강화하고 있다 병력을 준비해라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 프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 구명정을 파괴라! 해 갈라한 나의 힘이되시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군단에 의한. 엄마가. <목소리> 군부대로 순순히 콤바로 돌아가지는 않겠다.

프로토스를 몰살했습니다, 여왕왕 여왕님, 들리십니까? 여은님은 떠나셨다. 버르이곳야 칼날 여왕께서는 곳로토스를 몰살하라는 한 가지 임무를 주셨다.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여왕님을 다시 모실 그날까지 하, 충성심 봐라 여왕 러시